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또다시 임영웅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임영웅이 오는 9일입니다. 9일 신곡을 발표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상태인데요. 많은 팬들이 이번에 나오는 신곡은 어떤 형태의 노래인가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그 신곡의 정보가 새롭게 나왔는데요. 이렇습니다. 스타뉴스가 단독 보도한 내용인데요. 임영웅의 신곡의 컴백 키워드는 정통이다. 정통 트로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동안에 이제 나만 믿어요는 발라드풍이었고요. 히어로는 트렌디한 풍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신곡은 오는 9일 발표되는 신곡은 정통 트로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본연의 모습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신곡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수 임영웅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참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신곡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의 진이 된 이후에 지금 이번에 세 번째 신곡을 내는 건데요. 이제 나만 믿어요, 히어로 이어서 세 번째 신곡인데 세 번째는 정통 트로트일 것이다. 이렇게 스타뉴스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임영웅은 지난 27일이죠. SNS에 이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임영웅의 새 노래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라고 하면서 이런 영상을 올려서 지금 신곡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이제 나만 믿어요 같은, 자, 보시겠습니다. 발라드풍도 불러봤고, 자, 그리고 히어로 같은 트렌디한 곡도 불러봤는데 여기에서도 정통임을 간접적으로 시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발라드풍도 노래해봤고 트렌디한 풍도 노래했으니 다음 노래는 어떤 노래를 원하시나요? 라고 하는 질문에 정통일 것이다, 정통 트로트일 것이다 라고 하는 해답이 좀 엿보였습니다. 자, 언제쯤 만나볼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제죠? 오는 9일 화요일 오후 6시에 신곡을 발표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의 원하시는 마음은 자, 어떠신지 댓글을 통해서 전해달라 이렇게 했는데 임영웅 팬들은 대단합니다. 어느 노래라도 좋다. 신곡이면 좋다. 임영웅이 부르면 무조건 좋다.
자, 기다려진다. 두근두근하다. 이게 임영웅 팬 영웅시대의 반응입니다. 그러나 정통 트로트면 더 좋다 라고 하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이번에 신곡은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정통 장르라고 합니다. 정통 트로트라고 스타뉴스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새로운 신곡 과연 어떤 장르, 어떤 형태의 노래일 것인가 궁금해해서 저희 뉴스장터가 스타뉴스가 단독 보도한 것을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임영웅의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은 이 신곡에 대한 정보를 순차적으로 오는 9일 신곡이 발표될 때까지 순차적으로 새로운 형태, 말하자면 그 정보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일단 정통이다라고 하는 것까지 나왔는데요. 구체적으로 빠른 템포냐 느린 템포냐, 또 어떤 가사를 갖고 있느냐, 어떤 제목이냐, 이런 거를 순차적으로 공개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간단하지만 임영웅의 신곡의 윤곽이 나와서 이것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